온 세상에 하얗게 변하고 있습니다. 2층 올라오는 계단 통로, 옥상으로 올라오는 계단 통로 다 쓸고 2층 어닝에 하얀 눈하고 다른 데 지금 다 눈천지입니다. 옥상도 지금 발자국 하나도 없는데 제가 딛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다 이렇게 하얗게 거의 10cm? 10cm가량 쌓였습니다. 이거 옥상에 눈 있을 때 밟아서 미끄러지면 거의 낙상입니다. 낙상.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원래 물기만 있어도 미끄러운 곳인데 여기에 미끄러지면 죽습니다. 죽어. 발로 쓱쓱 밀어서 길만 확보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어닝, 오 미끄러워. 거의 아이스 링크입니다. 아이스 링크. 어닝 위에 이렇게 다 온 눈입니다. 온. 이걸 지금 털어주지 않으면 아씨 찢어질 텐데, 이것도 어거지로 밀면 또 터지고 흔들리지도 않네. 이게 다 눈입니다. 이런 습한 눈은 너무 무거워서 이 어닝 다 늘어납니다. 비닐하우스도 이런 눈일 때 다 비닐하우스가 터지는 겁니다. 주저앉고. 여기에 열을 가하면 녹아서 내려갈 텐데, 밤새 여기다가 와 완전 많아가지고 아씨 눈천지네. 습설이라 그러죠. 습설 무거운. 와, 잠깐 한두 시간 내려왔는데 거의 캐노피가 주저앉습니다.
배구 선수도 아니고, 씨. 우와. 이쪽은 막혀가지고 내려갈 데도 없네. 내 캐노피 주저앉겠네, 씨. 무슨 눈이 이렇게 많이 와버렸대. 오이씨, 얼어가지고 캐노피 찢어지는 거 아니야? 어우, 어우씨. 대충 털어냈습니다. 아이씨. 우씨, 눈 봐. 이쪽은 어떻게 하지? 이거 다 삭아가지고. 불냄새. 이쪽은 때릴 수가 없는데, 삭아서. 불을 좀 피울까요? 야, 옷에 다 눈천지네. 자, 다시 하겠습니다. 눈 오는 날이라 되게 밝게 보이네. 대기합니까? 대낮처럼 보입니다. 대낮처럼. 와, 눈 10cm. 내 거 태닝 베드 완전 뒤집어 썼네. 저 어닝도 저 너무 무거우면은 위험한데. 오늘 밤에 얼마나 올라나? 밤새 올라나? 자정에 집 관리 중입니다.